빌런 월드컵입니다. 일단은 키자루 이 선생님이 샤봉디 제도에서 정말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초신성 학살 쇼를 펼쳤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해군대장이 얼마나 규격 외의 존재인지 좀 보여준 장본인이지 않나.
근데 왜 빌런이냐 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해군 측이라서 빌런이 아닌 감도 있지만 루피 입장에서는 또 빌런에다가 이 사람이 민간인을 자꾸 학살하려고 하거든.
루피 입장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빌런이 될 수 있다.
자, 그리고 모네 이 사람은 시저 크라운의 따까리 친구고 조로가 베어버린 친구죠. 모네가 조로가 여자는 공격 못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방심을 하는데 조로가 그냥 베어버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소용돌이 눈썹이 아니야.
쌍디죠 그거.
쌍디가 아니니까 여자도 망설임 없이 베버린다.
근데 모네가 빌런이라기에는 좀 약한 모습이 있어가지고 올라가긴 힘들다.
야, 아오키지 대 파카. 근데 솔직히 말하면 피카 이 사람은 좀 그거 아닙니까?
뭐요?
좀 바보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바보라서 더 위험한 빌런이야. 아오키지는 솔직히 해군에다가 해이해진 정이라 가지고 솔직히 임마가 민간인도 학살도 안 하고 그래서 빌런 쪽이 아니야. 근데 피카 이 사람은 진짜 빌런 쪽인 게 목소리가 이상해. 근데 그거 듣고 안 웃을 수가 없어.
<laughs> 아니 그게 왜 빌런인데요?
그러니까 안 웃을 수가 없는데 웃으면 이거 돌로면서 때려 죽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옛날 같았으면 피카를 갔겠지만 최근에 또 아오키지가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를 했잖아. 그래갖고 이제 찐 빌런 냄새가 좀 납니다. 그럼 알비다 vs 좀비 오즈네요. 이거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알비다다.
오.
알비다가 이 돼지 시절에는 정말 좀 무서웠던 빌런이다. 그리고 알비다가 빅맘과 카이도우의 자식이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허. 빅맘 몸에다가 카이도우 방망입니까?
그래가지고 빅맘과 카이도우를 합친 친구기 때문에 오즈보다 좀 무섭지 않을까. 오즈 저 사람은 덩치만 크고 뭐 실제로 세다 이런 느낌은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알비다가 조금 더 포스가 있다. 아카이누 대 디아만테면 진짜 아카이누는 우승 후보 중 한 명이고 디아만테는 우승 후보 중 한 명이다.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나올 줄 알았습니까?
<laughs> 일단 아카이누가 또 임마가 민간인을 제일 많이 학살하기 때문에 민간인 입장에서도 해군인데 무서울 거야.
<laughs>
얘는 악역이야 그냥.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방면에서 아카이누가 앞서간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호디 존스 대 철룡인. 원피스 세계관 최고의 빌런은 철룡인이지 않나.
그 중에서도 얘가 제일 악질 철룡이냐.
차를로스 성 이 새끼 맨날 트롤하는 철룡인이다.
사진부터가 진짜 치트키다 얘는.
철룡인으로 가겠습니다.
자, 금사자 시키. 와, 로브루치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건 위 아니냐?
솔직히 무력은 아니더라도 악역 포스만 보면 로브루치가 지금까지도 나오면서 완전 악역의 탑이다.
무력? 그렇죠. 솔직히 무력만 놓고 보면 시키가 1초 컷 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빌런으로서는 전 로브루치가 한 수 위라고 봅니다.
시키는 또 극장판 캐릭터라서 정식에 나오지도 않았어요, 한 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로브루치로 가겠습니다.
도플라밍고 대 킹인데 이거는 도플라밍고가 훨씬 악역이었다. 얘가 솔직히 처음 나왔을 때는 사왕급 포스를 보여줬는데 갈수록 떡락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킹 이 사람은 조로와 결판을 지었고 스토리에서. 그러나 도플라밍고 이 사람은 루피에게 엄청난 시련을 안겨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플라밍고가 이거는 빌런으로서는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포스를 가져간다. FBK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거는 도플라밍고가 더 많네요.
그렇죠.
우라끼끼시.
야, 이건 모건이지 솔직히 말하면.
<laughs> 근데 파시피스타는 뜨면 공포의 존재였어. 밀레를 조지기 위해서 맨날 다 도망갔어야 됐거든.
<clears throat> 삐삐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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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1부 때는.
그런데 디키손 모건 근본 악역 중에 악역, 악역 of 악역인데 이거 당연히 모건 아닙니까? 이거는 무려 조로를 죽음으로 몰아간 사나이다 이거는.
그렇죠. 거의 최초로 등장한 악역이기 때문에 얘가 민심도 솔직히 나쁜 놈인데 민심이 좋았어.
거프 중장을 또 기습을 먹여버린 친구 아닙니까?
잠깐 스턴 먹였죠.
거프 쫄아하고 모른 척하고 막.
그건 아니고. 자, 카타쿠리 대 카이도인데 이거는 아쉽다.
야, 이거 와, 이거는 카타쿠리가 진짜 잭 이런 거 만났으면 그냥 올라가는데,
카타쿠리가 조금 악역 중에 포스 진짜 넘산데.
카타쿠리 또 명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뭐요?
나는 너를 이제 내 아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때 진짜 최고의 악역 포스 뿜어냈는데, 와, 하필 저기 역대 최강의 악역이라고 불리는 카이도우다.
솔직히 top 3 안에 들만한 인재 카타쿠리는 한 top 10? 그 정도다.
그래가지고 하필이면 카이도우를 만나서 좀 떨어져 버렸다. 아론 아닙니까? 이거는 아론이 솔직히 말하면 거의 카이도우급 악역이다.
그렇죠. 이스트 블루에서는 얘가 악역 중에 대빵 악역이다.
그래서 아론 고를까? 이러니까 문어가 오케이 하면서 고르라 하네.
<laughs> 오케이 하면서.
자, 그리고 돈클리크 대 제브라. 솔직히 말하면 제브라 기억도 안 나. 그러나 돈클리크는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쌍디를 영입할 때 이 친구가 또 침공을 했잖아.
쌍디 에피소드의 대장이다 그냥.
그리고 미호크가 얘한테 쫄티를 합니다. 돈클리크가 이런 말해요. 나 이스트 블루의 수령 돈클리크의 목을 가지러 온 것이냐. 이러니까 미호크가 아니 이러고 가버려.
그 반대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 진짜 그래요.
그 반대로 죽을 때까지 쫓아와가지고 배 반토막 내고 도망갔죠.
그래가지고 돈클리크는 지 쫓아온 줄 알고 물어봅니다.
오케이.
자, 빅맘 대 와포르.
이건 뭐 당연히 빅맘 아닌가.
와포르는 솔직히 막 개그 하다가 처발린 친구라 가지고.
개그맨이죠. 와포르 근데 이 사람이 능력은 정말 좋아요. 우걱우걱 열매 먹기만 하면 융합이 돼서 진짜 티치가 먹었으면 악마의 열매 능력자 다 먹고 다녔을 거야.
흰수염이라 그럼 융합했겠네, 정결 때. 에이스. 그러면 좀 무서웠겠다.
흰수염, 에이스, 아카이누, 아오키지, 키자루 다 먹었으면 티치가 진짜 세계 최강의 사나이가 되는 거야.
그래도 너무 똥이 먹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베르고 vs 제파 센세.
아, 제파가 이게 네오 해군을 차리면서 진짜 최강의 악역으로 돌아서 버렸는데,
아, 근데 베르고는 그때 엄청 포스가 좀 있었지 않나요? 전신 무장색 한 다음에 막 스모커 두들겨 팰 때 와, 좀 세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
그래도 이거는 제파에 못 미친다.
제파는 약간 낭만 느낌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낭만 악역이라 가지고 좋은 걸 다 탑재해버렸다.
니놈 거프의 손자냐? 그놈과는 연이 있으니 죽이진 않겠다 이러면서 또 살려주기까지 했어요. 거프가 올까봐 겁먹었을 수도 있어.
그거 보면 죽으니까. 자, 마젤란 대 에넬.
야,
와, 이거 임펠다운의 최종 보스와 하늘섬의 최종 보스.
솔직히 마젤란도 좀 카타쿠리 같이 아쉬워요. 하필 에넬을 만났네. 에넬이가 악역으로서는 엄청난 포스가 있어. 또 루피를 존중해주잖아. 에넬이 루피한테 야 고무인간 네 목표가 뭐냐 이러니까 루피가 해적왕 이렇게 말하니까 어디 나라의 왕이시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인정을 해줘요.
오호. 하늘에서만 사니까 <clears throat> 해적왕이 뭐 하는 건지 몰랐어.
그렇죠.
솔직히 로저 같은 거 얼굴 봤으면 얘가 쫄아서 숨어서 살았을 건데 지가 왕인 줄 알고 살았지 그때는.
로저한테 번개 기습 때리다가 이제 참교육 당했겠죠.
에넬.
자, 그리고 와!
어?
야, 뒤에 뭐야?
야, 이거 뭐, 아니 이거 왜 무슨 일러스트야 이거.
<laughs> 뒤에 후샤딘 뉴에이지를 뭔가 다루는 느낌이야.
진짜 최고의 악역 같은데 얘가.
카리브 뭐 저런 애가 상대가 되겠냐. 사왕 샹크스를 가지고 논 듀오인데 루피랑 샹크스를.
사왕 두 명을 가지고 놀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마운틴 D 히그마를 이길 클래스가 아니다. 히그마 정도.
D가 두 명이야. 마운틴 D와 후샤 D. 이거 천냥광대 버기 대 시류. 와, 버기가 루피의 최종적인 라이벌이 될 수도 있다고 평가받기 때문에 와, 이거는 버기가 솔직히 우위지 않을까요?
근데 버기야말로 진정한 원피스식 악역 아니야? 원피스식 악역은 뭔가 처음엔 무서웠다가 후반엔 약간 개그맨으로 변하는 느낌이 있잖아. 그런데 버기야말로 진정한 뭐 원피스의 특색을 잘 살린 악역이 아닌가.
광디 버기.
그래서 이거는 버기다.
오!
와, 이거는 뭐
가짜 밀짚모자 일당은 뭐야? 진짜가 와도 안 돼, 이거는.
진짜가 오면 배신때린 겁니까? 근데 이 중에 누가 그나마 제일 비슷한가요? 저는 프랑키 그나마. 아, 아니면 초파.
초파, 초파.
어차피 짐승이라서 구분이 안 되고. 크로커다일 대 우승보가 나왔네. 크로커다일 올리겠습니다. 이 사람 펑펑 열매긴 한데 펑.